안녕하십니까. 홀스튜브 승마가 좋다 한국마사회 승마단 감독 전재식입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지난주에 이어서 2021년 Summer KEAA Schooling Show에 참가했던 A class 경기 영상이 되겠습니다. 5살짜리가 A class에 출전하는 게 사실 조금 무리라고들 많이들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하지만 저는 느낌에 낭산이가 충분히 이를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경험 삼아서 A class를 출전을 하게 됐습니다. 자, 정지할 때 뒤에서 뒷모습인데 보면은 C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A도 약간 정지하면서 왼쪽으로 살짝 틀어지는 모습 보였어요. 그래서 점수가 좋지 않았고요. 이 훈련 열심히 열심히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오른쪽으로 턴해서 10m 원운동하고 R 지점에서 10m 원운동하고, 이때 원운동할 때 저는 느낌에 약간 저거보다 조금 더 좋은 걸음 할 수 있는데 하는 생각을 했었고요. C 지점 심판께서 bending을 이렇게 shoulder in 할 때 써놓으셨더라고요. 그래서 이 훈련도 조금 더 분석을 해서 shoulder in 연습을 할 것이고요. 양쪽 하파스는 좋은 점수를 받았습니다. 그래서 양쪽 하파스는 조금 더 좋은 점수 받기 위해서 노력할 것이고요. 자, 정지한 후에 4보 후퇴 후 즉시 속보인데 이때 구보를 살짝 나왔어요. 그래서 점수가 좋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요때도 제가 기자를 사용할 때 바깥쪽, 즉 오른쪽 기자보다는 안쪽 기자를 사용해서 속보를 내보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를 조금 제가 집중력이 좀 떨어졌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구보가 살짝 나와서 점수가 좋지 않았고요. 역시 이거는 집중력 문제고 또 훈련도 조금 더 릴렉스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평보하다가 리듬이 살짝 끊겼는데 사실은 이때 조금 코스가 헷갈렸어요. 네, 그래서 V하고 R, VR까지 가야 되는데 제가 V 가기 전에 V인지 아니면 K에서 들어가야 되는지 그걸 약간 헷갈렸어요. 그래서 금방 그런 현상이 나타나서 점수가 좋지 않았고요. 아쉽습니다. 그러니까 열심히 훈련했는데 그 잠시 동안 코스를 잊어버리면서 좋지 않은 모습은 저한테는 좀 제 스스로가 용납이 조금 안 될 정도로 저는 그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열심히 훈련해가서 코스 까먹으면 점수 깎여서 된다고 하면은 여러분은 그렇게 되지 않기를 <laughs> 바라겠습니다. 아무튼 양쪽 pirouette는 좋았고요. 예, 조금 더 활발했으면 좋았는데 더 좋았겠는데 양쪽 pirouette는 나쁘진 않았습니다. 그리고 바로 속보 출발하고요. 전체적으로 점수는 6.5에서 7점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점수를 분포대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정지하고 아까 후퇴하고 속보 나가고 할 때 실수 이런 것들에서 점수가 좀 깎였습니다. 자, 이쪽 shoulder in은 bending이라는 말씀은 써놓지 않으셨고요. 역시 하파스는 아주 좋은 점수를 받았습니다. 네, 하파스 하는 영상은 리듬도 좋고, 예, 옆으로도 잘 밀리고요. 또 uniform bend도 예, 잘 돼 있는 모습이었고요. 그리고 C class 때보다는 A class에서 이런 중간 속보가 조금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. 조금 더 어깨를 움직이고 엉덩이가 더 움직여야 되는데 예, 그렇게 하질 못했습니다. 이런 부분은 좀 아쉽고 조금 더 훈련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 들고요. 자, 지금 A에서 구보 출발할 때 약간 말 머리 들고 해서 부드럽지가 않았습니다. 역시 이 지점에서 지금과 같은 그 동작이 나왔기 때문에 예, 좋지 않은 점수를 얻었습니다. 속보하다가 구보 출발하는, 구보로 이행하는 훈련을 조금 더 해야 되겠고요. 그리고 속보에서 구보할 때 약간 half halt 했다가 구보 나가는 그런 훈련이 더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자, flying change 지금 예, 낭산이가 조금 힘들어하는 모습이죠. 자, 지금은 괜찮았어요. 왼쪽에서 오른쪽 괜찮은데 예, 훈련 영상에서도 보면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바꿀 때 낭산이 항상 급하거나 아니면 많이 다리가 꼬이는 현상이 있습니다. 좀 전에도 그런 영상이었었고요. 훈련 더 필요하고요. 하지만 뭐 충분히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uphill tendency가 충분한 uphill이 충분히 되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예, 조금 나름 clear하게 오른쪽 구보하다가 왼쪽으로 바뀌는 모습 보였고, 마지막에 하파스 하고 난 다음에 직선상에서 보면 왼쪽 엉덩이랑 바깥으로 약간 빠졌다가 들어갔는데 이 또한 더 직선상으로 말이 몸에 펴진 상태에서 갈 수 있도록 조금 더 신경을 써야 하고요. Lengthening, 그러니까 중간 구보 나쁘지 않았습니다. 중간 구보 좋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정지하기 위해서 가는데 직진성은 괜찮지만 마지막 섰을 자 보십시오. 왼쪽 엉덩이 탁 틀어지죠. 그래서 점수가 좀 안 좋았습니다. 이 부분에서 이거 고치려고 훈련 열심히 할 거고요. 예, 다음 영상 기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